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자, 안녕하세요. <laughs> 이틀, 원래 요번 주 풀로 일하려고 했었던 마음만은 한결같았는데 어제랑 엊그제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독감들 조심하세요. 근데 저는 독감이 아니고 장염이었습니다. 독감에도 또 걸릴 수도 있다는. <laughs> 네, 마스크를 하고 다녀야 되나. 자, 우선은 뭐야, 흥덕 롯데캐슬리아? 이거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신갈 아이씨 근처? 네, 그쪽이어가지고 영덕동 약간 근처? 그쪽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열심히 해보죠. 이틀, 이틀, 오늘, 내일, 모레 삼 일은 열심히 해보죠. 자, 그러면은 이따 보시죠. 시작합니다. 자, 여기 맨날 이 경부 지나가면서 와, 여기 아파트는 지나가면서 우와, 아파트가 여기 이쁘게 있긴 한데 한 번도 여기 떨어지지 않는구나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여기 떨어졌네요. 근데 요 뒤에 또 용인 유방 이것도 있네. <laughs> 요것도 안 와봤. 생각보다 요쪽 두 개를 오늘 하여튼 여기 처음 왔고 여기에 있는 것도 처음 봤네요. 처음 와가지고. 자, 신갈부터 이제 아홉 시니까 이제부터 시작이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따 보시죠. 콜 잡고 나타날게요. 네, 이것저것 뭐 줄 거니까. <laughs> 자, 짜잔. 우선 영덕동 쪽에서 여기 나주집이랑 장수촌? 이쪽에서 콜이 기사님이 없다 보니까 콜이 계속 바닥에 둥둥 떠서 이쪽으로 이동했고, 자, 저는 우선 상계동 유바 돈 주면 가야죠. 저는 네, 원래 돈 주면 가니까 자, 상계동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힘들게 내려왔지만 다시 올라가 보도록. 우선 한 시간이 안 걸리기 때문에 갈만 할 겁니다. 생각보다 요즘 도로에 차가 많이 없죠. 아까 내려오는 것도 오십 분이 내비 안 찍혔거든요. 아, 그 시간 여덟 시에서 그래서 그 뭐죠? 네, 버스 전용 타지 못했는데도 네, 참 대단해요. 요즘 차가 너무 없어요. 자, 이따 보시죠. 빠밤 빠바밤 빠바밤. 진짜 오랜만에 이 도봉구청이라는 것도 보고 뭐 노원역도 보고 이것저것 보는 것 같고, 십 킬로미터의 바닥에 다섯 개? 다섯 개 있고, 콜, 어이구, 십 킬로미터에 아예 없고. 야, 근데 생각보다 그 멀어요. 예, 생각보다 그냥 멀어. 이쪽이 약간 우리 집 강남에서 저희 집 가는 정도 거리인 것 같아요. 강남에서, 예, 강남에서 이렇게 랑 강남에서 이렇게랑 거의 비스무리한 것 같아요. 자, 우선 노원역 쪽 가서 오랜만에 콜 하나 잡아보도록 하죠. 네, 콜은 줄 시간이어서 무조건 줍니다. 그러나 어디로 갈지를 모른다. 네, 의정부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양주로 갈 수도 있고 갈 때까지 가보죠. 와우. <laughs> 콜 진짜 안 주다가 이제 지하철 타고 가려고 건대까지 가면 얼마나 걸리지 했는데, 아 무슨 여기서 지하철 타고 건대까지 이십오 분이나 걸려요. <laughs> 생각보다 딱 진짜 광명이랑 비슷한 거. 철산에서 이게 뭐야 청담 쪽이 한 삼십, 아, 청담이 아니라 어디지? 그 논현 쪽이 한 삼십 몇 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강남까지 한 삼십 몇 분 걸리는 거 비슷하게 걸리는 것 같아요. 삼십 분대. <laughs> 딱 광명과 응? 비슷한. 자, 우선 목동 잡아서 목동으로 넘어갈게요. 그래도 줘서 다행이네요. 지하철까지 이제 아 지하철 타야 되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안 주면 하고 있었는데 다 웬만해서는 다 띵띵 없고 띵띵띵 없고 <laughs> 그나마 이거는 들어왔네요. 자, 이따 보시죠. 깔끔합니다. 깔끔해. 자, 등촌 박스네요. 음. 우선 무조건 요 안에서 뭐 줄 거니까 뭐라도 타도록, 네, 고르고 자시고 할 박스는 아니니까 하나 연계식으로 조금 괜찮은 착지로 딱 나가는 거 주면은 딱 잡고 치고 나가서, 치고 나간 후에 바로 이제 좋은 거 잡고서 날라 타가지고 오만 원짜리 타고 사만 원짜리 타고 오만 원짜리 타고 사만 원. <laughs> 자, 우선 등촌역 쪽으로 슬렁슬렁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는 네, 뭐 갈 수 있는 데가 저희밖에 없는 것 같고, 저쪽 가면은 요 위에랑 해서 전체적인 박스에서 네, 하나 죽었죠. 오 킬로미터의 콜이 요거밖에 없는 거 보면은 조용한가 봅니다. 언제쯤 시끄러워질라나? <laughs> 자, 좋은 콜들은 다 저기 뭐 오스템, 임플란 어쩌고저쩌고 오스템, 오스템, 오스템 다 마곡에서만 뜨고 섭섭하게 정말. 자, 우선 저는 마천동 줘서 마천동 가도록 할게요. 잠실도 떴네. 잠실 요거 잡았을라나? 마천동을 안 잡았다면? 왜냐면 이 주변에서 뜬 콜이 없었기 때문에 가야 되거든요, 뭐라도. 자, 우선 마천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아유, 정말. 그래도 하나하나 <laughs> 뭐라도 주긴 줘서 계속 잘 타고 있어요. 이 정도면 나름 나쁘지 않게 타고 있다. 예, 매우 나쁘지 않습니다. 이따 보시죠. 자, 이거는 뭐 저한테 선택지 없이 바로 그냥 잡아가지고 <laughs> 안양, 안양을, 집을 가려고 안양을 잡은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줬기 때문에 잡았다. 아니, 제가 여기, 여기, 여기 떨어졌거든요.
여기까지 와서 이제 켰는데 보냐고. 예, 요거는 그냥 가는 게 무조건 맞다고 봅니다. 자, 우리 <laughs> 안양으로 넘어가고 안양에서부터 또 슬슬 타보죠. 날도 좋은데 날이 아직 안 춥네. 요즘 생각보다 와 춥다 한 적이 별로 없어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음, 파이팅 넘치게 하려고 했으나, 예, 뭐, 아, 착지는 그냥 안양, 아, 여기까지 온 거는 잘 타고 온 것 같아요. 우선은 계속 거의 뭐 한 삼, 사십 분 이내에 계속 타고 다녀서, 우선 안양역 쪽으로는 넘어갈 수 있는 코스여서 넘어갈 것 같은데, 근데 그것보다 십 킬로미터의 콜이 두 개밖에 없어서 <laughs> 파이팅 넘치기, 이거 뭐지? 우선은 푸단도 하나 켜볼까? 어차피 노는 푸단 하나 있지 않나? 피커에, 피커에 한 콜 타면 연말, 연말도 하나밖에 없고 <laughs> 참 푸단도 많이 없네요. 아, 근데 푸단 킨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짭짭짭짭짭. 이렇게까지 없다니. 자, 이따 보시죠. 우선 안양역 쪽으로 가고, 예, 우선은 콜을 탈 거기 때문에, 이거 근데 안양역 딱 가면은 제가 봤을 때 걸어가면은 <laughs> 셔틀 딱 올 것 같은데 <laughs> 이따 보시죠 우선. 아, 요거 하나 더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크로팔리스면은 안양 삥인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부터 안양 삥을 열심히 타다 보면은 그래도 순수 이십만 원 찍지 않을까요? <laughs> 우선 지금 계산을 해봤는데 십팔만 팔천팔백 원. 아, 숫자도 아주 팔팔팔. 그러니까 한 콜만 더 타도 우선 이십은 찍는 건데, <laughs> 하여튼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만 원 정도 찍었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목요일이기도 하고 끝까지 요렇게 타면 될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노력해보도록 할게요. 멀리 가지 말고 해보죠. 목요일 한 시 삼십칠 분인데, 응? 너무나 조용하네. 아니 뭐 진짜 들어온 게 아니라 이거 프로그램 제가 안 끄고 탔더라고요. <laughs> 몰랐는데 콜마너가 한참 이렇게 거의 다 왔을 때 콜마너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어라 이랬는데 <laughs> 풀을 안 껐네 이랬는데, 그럼 그동안 하나도 안 들어왔다는 건데, 로지도 안 울리고 카카오도 안 울리고 그 콜마너도 그냥 그때서야 울리고. 자, 우선은 마무리 하지 않고 끝까지 해볼게요. 근데 <laughs> 셔틀 오면 왠지 집에 가고 싶을 것 같은데, 자, 이따 보시죠. 우선 마무리 하겠습니다. <laughs> 방법이 없어요. 아무것도 안 주네요. 이렇게까지 안 준다? 안양 이거 뭐 만 얼마짜리 탄다고 했잖아요? 안 줘요. 우선 육만 원 하나랑 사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기업권, 그리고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수행 및 운행비가 오만 사천사백 포인트. 그래가지고 아까 말했듯이 십팔만 팔천팔백, 네, 십팔만 팔천팔백 포인트인데, 어, 이십오만 포, 목요일이니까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 어떻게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이만 사천 포, 뭐, 이만 사천 포, 이렇게 두 개만 타도 얼추 되는 건데, 그러니까 완벽하진 않지만 얼추 되는 건데, 그런 거, 아, 푸단을 안 켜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콜 좀 있으면 푸단 켜려고 했는데, 전혀 뭐 푸단 킨다고 될 문제, 어차피 푸단을 켜도 밀릴 것 같아가지고 안 켰는데, 하여튼 뭐, 야, 씨, 뭐, 이, 시, 이 시간대 정말 타기 힘드네요. 이제 또 이것도 어떻게 적응을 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서울 안에 있는다? 서울 안에 있어도 사실 근데 뭐, 희망적이진 않아 보여요. 자, 우선은 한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죠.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일찍 나와서 한 다섯 시부터 콜을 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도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다섯 시부터 나와서 하면. 자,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